복음입니다. 그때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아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나서 그 아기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려주었다. 그것을 들은 이들은 모두 목자들이 자기들에게 전한 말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목자들은 천사가 자기들에게 말한 대로 듣고 본 모든 것에 대하여 하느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며 돌아갔다. 여드레가 차서 아기에게 할례를 베풀게 되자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그것은 아기가 잉태되기 전에 천사가 일러준 이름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제 밤에 불꽃 터트린 거 보셨어요? 예. 예? 소리만 들었어요? 예, 저랑 똑같네. 예. 비가 오니까 나가기가 그래서 저도 누워서 소리만 듣고 새해가 밝았구나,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예, 잠들었습니다. 네, 어제 우리가 송년미사로 한 해를 마무리를 하였고 또 이 신년미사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미사로 한 해를 시작하고 미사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기도 중에 가장 큰 기도로 시작하고 가장 큰 기도로 마무리하는 이런 아름다운 신앙인의 삶이 되는 거죠. 그 미사가 또 특별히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 미사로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되는 것은 우연한 일이 아니라 성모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을 함께 계신다는 엄청난 표징이 되겠죠. 우리가 매 순간순간을 성모님과 함께 살 수 있다면 그보다 복된 삶은 없을 것인데, 우리가 자주 그것을 잊어버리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이 발생을 하게 되죠. 다시 이 새해 첫 미사를 성모님 대축일 미사로 봉헌하면서 이번 한 해는 우리가 조금 더 성모님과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어제 우리 한 해의 마지막 날을 보내면서 슬픈 소식을 들어야 했죠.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이 하필 한 해의 마지막 날에 하느님 나라로 가셨죠. 제가 어제 시간이 없어서 베네딕토 교황님이 갑자기 사임을 하시고 헬기를 타고 바티칸을 떠난 이야기까지 하고 끝냈어요. 왜냐하면 그 이야기를 계속하면 다른 강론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오늘 조금만 더 하면 제가 이제 학교에서 바티칸으로 달려갔을 때 베네딕토 교황님이 헬기를 타고, 진짜 헬기를 타고 바티칸을 떠나고 계셨어요. 그래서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냥 뭐 울음 바다가 됐어요. 저도 막 이제 같이 울면서 이제 헬기는 떠나고 갔지만 이제 카메라가 계속 비추니까 계속 헬기가 날아가는 장면을 그 바티칸 그 대형 스크린과 모든 아마 중계하고 있었던 티비에서는 계속 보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 헬기가 어디로 가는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교황님이 이제 바티칸을 떠나서 어디로 가시는가. 교황님이 이제 로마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그 카스텔 간돌포라고 교황님의 그 별장이 있어요. 별장. 뭐 교황님 개인의 것이라기보다는 이제 바티칸 소유의 그런 별장, 별장이라고 하긴 그렇고, 뭐 피정집, 뭐 아무튼 하여튼 그런 곳에 일단 가셨어요. 왜냐하면 교황님 직을 물러나시니까 바티칸에 더 계실 수는 없으니까 일단 그쪽으로 가신 것 같아요.
가셨는데 거기서도 사람들이 어떻게 알았는지 구름 같은 인파가 거기 앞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교황님이 헬기에서 내려서 거기 들어갔는데 누가 얘기를 한 거죠. 저기 교황님 그 별장 앞에 많은 사람들이 교황님을 기다리고 계신다. 이러니까 또 교황님이 그 발코니로 또 나가셨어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엄청 많은 사람이 그 시골에서 어디서 사람들이 그렇게 몰려왔는지 그 있는 거예요. 그때 한 평범한 아주머니가 직접 손으로 피켓을 쏘은 거예요. 피켓을. 제가 이 얘기 몇 번 했기 때문에 아마 기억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 한 아주머니가 그 이태리어로 교황님께 뭔가를 써와서 이렇게 막 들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카메라가 비춰줬는데 거기에 이태리어로 이렇게 쓰여져 있었어요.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 당신의 그 자기 낮춤, 뭐 다른 말로 겸손함, 그것이 당신을 더욱더 위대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라고 동네 아줌마가 써온 거예요. 카메라가 그걸 계속 비추고 있으니까 그 문구가 전 세계에 이렇게 계속 나가잖아요. 저는 그걸 보면서 정말 누군지도 모르는 평범한 신자분이 교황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저 한 문장으로 저렇게 말해주는구나. 대단히 웅변적이구나. 대단히 감동적이고, 교황님이 그 문장을 보시고 참 어떤 마음이 드셨을까, 이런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했어요. 우리 가톨릭교회 역사상 뭐 중간에 교황직에서 물러난 분이 있다고 제가 듣기는 들었는데 제가 직접 본 적은 없으니까 잘 모르겠고, 어쨌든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교황직에서 스스로 물러나신 분이 일단 이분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 특별한 의미가 있죠. 근데 그 동네 아주머니께서, 제가 자꾸 동네 아주머니라 해서 왜냐면 누군지를 몰라요. 그냥 평범한, 평범해 보이는 분이시더라고요. 그분이 그렇게 써온 걸 보니까, 아, 교황님이 그 자리에서 스스로 물러나신 것이 얼마나 엄청난 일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교황님이, 여러분 두 교황이란 영화도 보신 분은 다 아시겠지만 베네딕토 교황님이 그때 물러나지 않으셨으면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현실적으로 교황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예. 연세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상황도 그렇고. 근데 그런 모든 일들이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루어졌고 그것을 우리가 실제로 보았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저는 특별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목요일에 장례미사가 있을 때까지 교우님들이 우리 교황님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첫날인 오늘 우리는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 미사를 봉헌하면서 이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합니다. 우리 교회가 항상 새해 첫날에 성모님을 기억하며 미사를 봉헌하는 이유는 이번 한 해도 변함없이 성모님의 보호와 전구를 청하며 성모님께 이 새로운 한 해 전체를 온전히 맡겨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어린 아기들은 엄마의 품에 안겨 있을 때 가장 평화롭습니다. 엄마의 품을 벗어나면 그때부터 아기는 불안과 공포에 떨면서 울게 됩니다. 연약한 아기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기 예수님은 성모님의 품 안에서 평화를 누리며 자라나셨고 십자가 위에서 어머니와 헤어지기 직전에 어머니를 제자 요한에게 맡기심으로써 이제 당신의 모든 제자 공동체가 성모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오늘을 세계 평화의 날로 정해서 세계 평화를 위해 기도하며 평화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 이 세상을 맡겨드립니다. 하지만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 세상은 평화를 찾아보기가 대단히 힘듭니다.
이 세상뿐만 아니라 우리 각자의 마음과 삶 속에서도 평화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평화를 간절히 바라지만 이상하게도 평화는 쉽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 평화는 어디서 찾고 얻을 수 있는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성경에서 찾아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던 그날 밤에 베들레헴에는 들에 살면서 밤에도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님의 천사가 다가오고 주님의 영광이 그 목자들의 둘레를 비추었습니다. 이에 목자들은 몹시 두려워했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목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 고을에서 구원자가 태어나셨으니 주 그리스도이시다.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터인데 그것이 너희를 위한 표징이다. 그때 갑자기 그 천사 곁에 수많은 하늘의 군대가 나타나서 하느님을 이렇게 찬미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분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평화. 이 성경 말씀에서 하늘의 군대는 이 땅에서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평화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하느님 마음에 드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러면 하느님의 뜻은 무엇일까? 하느님의 뜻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들 안에 담겨 있을 것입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가장 큰 계명이 있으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음의 일화를 통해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율법교사 한 사람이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율법에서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너의 마음을 다하고 너의 목숨을 다하고 너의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다. 둘째도 이와 같다. 너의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다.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 예, 이 일화를 통해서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들은 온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여 하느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에게 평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꾸어서 말하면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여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고 또 이웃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지 않을 때에는 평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간결하게 표현한다면 우리가 사랑하지 않을 때 평화는 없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사랑과 평화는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랑하지 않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다 아시겠지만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 시기하는 것, 질투하는 것, 싸우는 것, 상처를 주고받는 것, 마음의 문을 꼭 닫고 있는 것, 뭐 너무 많겠죠. 뭐 제가 더 나열하지 않더라도 잘 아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결코 평화를 누릴 수 없다는 것은 이 또한 모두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평화를 얻고 누리기 위해서는 사랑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랑하기 위해서 애쓰고 또 노력을 해야 합니다. 사랑은 그저 감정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감정은 결코 지속되지가 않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고 왔다 갔다 하고 하루에도 수십 번씩 바뀌는 것이 우리의 감정입니다. 그러므로 감정으로 누군가를 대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그냥 일시적인 감정으로 그 사람을 대하는 것일 뿐입니다. 반대로 사랑은 끊임없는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내가 사랑하기 싫은 사람이 있는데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나와 가까이 있는 한은 내가 평화로울 수 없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우리가 평화롭기 위해서는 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떤 공동체 안에 함께 있을 때 우리가 평화롭기 위해서는 그 공동체 구성원 모두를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 홀로 있을 때 내가 평화롭기 위해서는 나 자신 그리고 하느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노력의 결실들이 평화로 이어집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는 새해 첫날에 올 한 해 우리 모두가 하느님과 이웃과 나 자신을 더욱더 사랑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성녀 마더 데레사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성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은 어디서 시작됩니까? 우리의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사랑은 어떻게 시작됩니까? 함께 기도함으로써 시작됩니다. 함께 기도하는 가정은 함께 머무르는 가정입니다. 여러분이 함께 머무른다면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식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듯이 서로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아름다운 곳에서 남자나 여자나 아이나 할 것 없이 나를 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라고 느끼는 사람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렇게 느끼는 사람들을 보거든 그들에게 여러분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십시오. 이 세상의 모든 아름다운 나라들을 사랑으로 구해달라고 하느님께 기도합시다. 어느 나라에서든지 여러분은 가난한 사람들 사이에서 위대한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성모 마리아의 중재와 도우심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만 살아갑시다. 여러분의 영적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지니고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